아, 이제 오늘 저 읽은 열왕기상 십팔 장 말씀은 너무나 유명한 <laughs> 말씀이죠. 우리가 다 이런 설교들을 많이 들었죠. 엘리야가 참 신이, 엘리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이 참 신이심을 보여준, 즉 갈멜산의 영적 대결과 엘리야의 승리에 대한 내용이죠. 참 여기에 보면 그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디셉 사람, 이제 그 길르앗 디셉 사람이었는데 요단 동쪽에서 살았던 사람인데 그 사람의 근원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아요, 성경에. 그런데 어쨌든지 이 사람이 하나님 명을 쫓아서 아합을 요단, 요단강을 건너서 아합에게 찾아가서 아합한테 내 말이 있기 전에는 삼 년 반 동안 비가 내리지도 않고 이슬이 내리지도 않고 내리지 않게 하리라. 그렇게 하고 나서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뒤에 이제 하나님께서 사르밧 이제 과부 집에 이제 머물게 하셨죠. 처음에는 이제 저기 어디에 머물게 했어요? 어제 어제 다 말씀드렸으니까. 처음에는 어디에 머물게? 그릿 시냇가 요단강. 거기서 물이 다 마를 때까지 거기서 물을 공급받게 하시고 아침 저녁으로 까마귀가 먹을 것을 먹이게 하셨죠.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사르밧 과부네 집으로 또 가라고 그랬어요. 이제 그릿 시냇가 다 마르고 나서 사르밧 과부 집에서 또 그 사람을 살리는 이적과 또, 또, 또 병에 기름이 다하지 않고 반, 또 가루가 다하지 않는 초자연적인 기적을 경험하게 하셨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삼 년 반에 이제 기근이 시작됐는데 물과 하늘에서 비하고 이슬까지 내리지 않았으니까 기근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도 일 년에 강수량이 한 오백에서 천이라고 그랬는데 어느 때는 그거보다 더 많이 내릴 때도 있고 그렇지만은 없을 때도 많고, 우리나라는 천혜 자원이 이게 지하수가 엄청난 거예요. 지하수 자원이 대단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대단해요, 우리나라는. 어찌됐든 간에 그러다 보니까 그 기간이 너무, 기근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이 절과 오 절을 한번 보겠어요. 한번 시작. 이 절과 오 절 시작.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그, 그 사마리아에 기근이 심하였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 오 절에도 보면은 아합이 자기의 종 그 오바댜와 함께 자기의 뭐를 살리려고, 동물들이라도 좀 살리려고 물 근원을 찾으러 이렇게 갈 정도로 이렇게 엄청난 기근이었어요.
엘리야가 아합에게 그때 사마리아에 기근이 심하였더라.
그런데 이러한 때에 이제 아합하고 오바댜가 같이 함께 어디로 가자 그래요? 한번 이 물 근원을 한번 찾아보자. 그래서 찾아 두루 다니면서 찾으러 때 두 사람이 함께 내려가는데, 여기 보면 오바댜라는 그 종이, 그 신하가 있었는데 그 신하가 여호와를 어떻게 하는 자예요? 삼 절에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예요. 그를 데리고 같이 간 거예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나누어서 다녀 가게 돼요. 그런데 오바댜가 길을 갈 때 누구를 만나요? 엘리야를 만난 거예요. 엘리야를 만나가지고 엘리야, 엘리야입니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무슨 죄를 내가 범하였기에 이렇게 나를 만났습니까? 그런 얘기를 왜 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보면 엘리야는 이 오바댜는 알고 있잖아요. 지금 하나님의 영으로, 이제 뒤에 얘기하는 그 얘기. 하나님의 영으로 당신을 또 확 옮겨가실 건데, 이끌어 가실 건데, 나를 만나서 결국 내가 이렇게 오, 엘리야를 만났다고 했는데 만약에 당신이 어? 싹 하나님의 영이 이끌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아합이 내가 거짓말했다면 나를 죽일 거 아닙니까? 이러면서 벌벌 떨어요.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한 것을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알려주지 아니하시나, 아니하셨나이까 이렇게 하는데, 이거 오바댜 얘기는요 대단히 중요해요. 진짜 그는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때때로 정말로 엄청난 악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공동체나 어떠한 나라나 어떠한 가정이나 그렇게 악을 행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떨어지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있으면 우리 하나님은요 쉽게 멸하지 아니하시고, 이런 걸 볼 때, 그러니까 이 여호와의 선지자가 또 백 명이 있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들이 다 아합 왕이 바알과 아스타를 섬기면서 그거 우상을 숭배하지 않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을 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핍박을 했다는 거예요. 오늘날 얘기하면 기독교를 핍박하는 그런 일들이 마지막 때에 전 세계적으로 많이 일어나고 있죠. 저는 나이지리아 같은 경우는 진짜 엄청납니다. 그 기독교 핍박이요. 불에 태워 죽이는 것도 저도 동영상으로 보기도 하고, 오늘날도 교회, 중국에도 지하교회들 다 핍박을 받고 있고, 진짜 엄청나게 북한은 뭐 이런 말할 수도 없죠. 어떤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이제 어쨌든 오바댜가 이제 엘리야에게 그런 만나고 나서 그 얘기를 하고 있을 때 엘리야가 내가 오늘 만날 거다, 걱정하지 마라. 그래서 엘리야를 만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분명히 오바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데 그 경외하는데 어떻게 경외한다고 그랬어요? 우리 한번 삼 절 읽어보세요. 여기서 먼저 한 교훈을 우리가 뭐, 뭐, 뭐 엘리야에서 영적 싸움 이거보다도 이런 데서도 교훈을 받아야 돼요. 우리 한번 삼 절 읽어봐요. 시작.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지극히 경외하는 자인데 그렇게 분명히 기록하고 있으면서 여기에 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십이 절 말씀에 그런데 불구하고 십이 절에 보면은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왜? 아, 아합이 뭐 혈기 등등하거든요. 누구를 잡아 죽이려? 아합을 저기 엘리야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게 엄청나거든요. 핍박이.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할 거라. 그래서 지금 뭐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자였지만은, 그러면서 그는요 십삼 절에 보면은 백 명이라는 선지자를 섬겼어요. 떡과 물을. 그 당시에 떡과 물이 이렇게 백 명이라는 선지자를 그 기근이 있는 엄청난 기근 가운데 백 명의 선지자에게 먹을 것을 떡과 물을 공급한, 공개한 대단한 그 공개할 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기독교인들을 그때 예를 들어서 예수님 당시에 유대교인들이 이단 예수, 예수를 믿는 자들, 그러니까 유대교에서 탈퇴시켜버리죠. 그래서 제자들도 그렇게 두려웠던 거 그 이상이에요. 그런 상태에서도 이렇게 선지자 하나님의 종들을 이렇게 섬긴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뭐에, 뭐 때문에 벌벌 떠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죽을까 봐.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참 생각을 해야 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때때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하는 거, 뭐 죽도록 충성하는 거 교회 안에서. 그런데 우리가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하면, 우리는 그가 나 에스더의 믿음이 뭐예요? 그가 나를 죽이면 죽으리이다. 일사각오의 신앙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고 이 죽음을 죽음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신앙까지, 부활의 신앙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가 여기에 보면 이 십사 절에 보면 이 죽음 때문에 오바댜가 벌벌 떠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그런데 보세요. 진짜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 마지막 때에 핍박이 있을 때 과연 끝까지, 예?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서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나오는 진짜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서머나 교회처럼 죽도록 충성하고 일사각오 신앙으로 끝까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어? 그런 신앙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다른 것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는 것이고 뭘로 다 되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으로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 깨어서 기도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아멘. 아멘.
진짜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죽는 믿음, 진짜 복음적으로 사는 믿음이에요. 복음으로 산다는 게 뭐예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는 거예요.
아멘.
나를 매일 죽는 쳐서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믿음. 정말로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 이 사도 바울처럼 그런 정도의 수준까지 가야 됩니다. 우리가 뭐 그 수준까지 올라가지 갈 사람은 전혀 없지, 없겠지만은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히지 아니하면 마지막 때 믿음을 지킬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에도 보면은 바울 사도는 디모데 제자에게 너, 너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강한 자가 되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고린도 교회에도 그 말씀하셨지만 바울 사도는 항상 그 얘기를 해요. 자기 자신이 이 지금 이 정도의 믿음이 된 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에요. 우리가요 은혜가 떨어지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겸손한 자, 겸손한 자는 뭐예요? 기도하는 자예요.
아멘.
기도하지 않는 거는 자기 스스로 자기가 살아가겠다는 뜻이에요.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는. 그것은 바로 교만이에요, 교만. 그러니까 우리가 끊임없이 마지막 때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은혜 안에 머물기를 힘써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붙잡혀야 돼요.
아멘.
자, 그래서 결국은 지금 보세요. 이제 아합, 아합 왕하고 이제 누가 만났어요? 엘리야가 딱 만났는데 지금 뭐라 그래요? 십칠 절에 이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자마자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요 라고 합니다.
괴롭.
<laughs> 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합이? 네가 예언했기 때문에 그 예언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가뭄이 왔다, 이런 핑계를 대는 거예요. 아합 왕이 예언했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아, 엘리야는 뭐라고 그럽니까? 아니다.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것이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엘리야가 제안을 하는 거예요. 갈멜산에 아세라를 섬기는 그 선지자 사백오십 명, 바알을 사백 명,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그 모아가지고 각자가 제사를 드려 제단에 쌓고 한번 제사를 드린 가운데 불이 떨어지는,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그 누구 누구 사람이 진짜 하나님이라는 거를 한번 증거를 하자. 그래서 영적 싸움을 그래서 벌인 거예요. 그 내용은 다 아는 내용이니까 그만 얘기하고요. 어쨌든 거기다 이제 그 우상숭배 하는 자들이 하루 종일 먼저 막 그냥 거기서 막 그냥 제사를 지고 막 난리 법고장을 펴도 하늘에서 불이 떨어질 리가 없죠. 있지도 않은 신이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도 아닌 귀신들이 어떻게 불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언제까지 이렇게 머뭇머뭇거리냐. 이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어요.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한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은 백성들 앞에서 이제 조롱까지 합니다. 그, 그들이 그 바, 바알 숭배자들을 조롱까지 하게 되고 결국은 이제 백성들 앞에 제단을 쌓아라. 그렇게 하고 열두 돌을, 열두 돌을 이렇게 가져다가 제단을 쌓고 물을 크게 이렇게 물을 잔뜩 채워다가 통, 큰 통에 넷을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다 부으라. 왜? 확신 갖게 해주기 위해서. 그래갖고 물이 흠뻑 젖어가지고 그냥 그 모든 제단, 그렇게 하고 도랑에 물이 가득 찰 정도. 그랬을 때 지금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무슨 기도예요? 여기 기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도 내용이 굉장히 중요해요. 무슨 기도를 해요? 삼십육 절 읽어보겠어요. 시작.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그러면서 삼십칠 절에도 보면 하나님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신 것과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만이 사람의 마음도 돌이킬 수 있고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달라고. 그러니까 이 기도의 내용이 어떤 거예요? 하나님 기적을 보여주셔서 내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인 것, 이런 기도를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여호와의 이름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도록 이런 기도를 드린 거예요. 이랬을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진 거죠. 그래갖고 완전히 제단의 모든 제물과 제단까지도 다 태워버린 그런 엄청난 기적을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백성들이 이제 확신을 가지도록 물을 갖다 부으라고까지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백성들이 눈으로 다 봤잖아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뭐라 그래요? 와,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다. 여호와가 진짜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백성들에게 그들을 잡아다가 바알 선지자들 잡아다가 기드론 시내가에 가서 죽이라고 해서 결국 죽이게 됩니다. 그들이 죽였을 때 하나님의 마음에 이 분노가 이제 식이 식어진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비를 내리겠다는 감동을 엘리야에게 성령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제 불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응답하실 것이다. 그래갖고 비를 내릴 것이니까 아합 왕에게 먼저 내려가라고 하고, 그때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 또 그것도 대단하죠. 여기서 보면 사십일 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까지 일곱 번이나 기도, 일곱 번이나. 우리가 기도할 때 한두 번 기도해갖고 응답이 없으면 사람들이 대개 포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해요. 이 기도라는 것은 이게 뭐 기도를 그냥 한번 해보고 그냥 아예 안 되면 말고, 이, 이게 이거는 기도가 아니에요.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하든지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해요. <laughs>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그래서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은요, 어느 때 처음에 예수 믿으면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금방금방 막 그냥 초자연적인 역사도 보여주시면서 막 응답이 막 쏟아져. 그런데 성숙해져 가면 갈수록 어느 때는요, 그 기도 응답이 늦어질 때가 많아요. 고난 중에 있을 때, 힘들고 어려울 때. 왜냐하면 우리로 하여금 영적으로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 들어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결국은 그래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칠 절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회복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기도해야 할지니라. 우리가 기도를 쉬지 말고 끊임없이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뭐를 알기 위해서? 기도하다가 뭐를 알기 위해서? 우리, 우리 자신은 뭐를 알고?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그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서 그때 그 능력을 받는 거예요. 기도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아멘.
아멘.
자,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와 그 바알 숭배자들과 영적인 이런 전투에서 대결해서 엘리야가 이렇게 승리하는 내용을 이렇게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가고 이제 비가 쏟아지게 되는데, 이제 이 엄청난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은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의 응답이 쏟아집니다. 하루 하루 아침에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고. 엘리야는 그래서 우리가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엘리야가 간절히 기도한 즉 하늘문이 닫히고, 엘리야가 또 간절히 기도한 즉 하늘문이 열려서 비를 쏟아내었느니라. 그러면서 이 기도에 대한 교훈을 이렇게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결론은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정도 기적을 경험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켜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잖아요.
그런데 남유다를 비롯해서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했어요. 이런 기적을 보고, 그래서 기적 보고서 뭐 하나님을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말씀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말씀으로.
아멘.
그래서 여기 보면 결국에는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에도 보면 이스라엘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는데 하나는 뭐예요? 생수의 근원이 되신 나를 버린 것과 터진 웅덩이를 판 것입니다. 지들 스스로 뭔가를 열심히 했는데 <laughs> 물을 담지 못할 웅덩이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거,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지 자기가 무엇을 노력해서 뭐 구원을 이뤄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늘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게 되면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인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군사가 되는 것이죠. 자, 우리 한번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을 한번 읽어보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정도가 됐으면 철저히 회개하고, 예, 응? 진짜 오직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 믿음 생활, 경건 생활을 계속했어야 되는데 결국에는 남유다까지도 이렇게 범죄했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신 말씀이 이 장 십삼 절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봐요. 하나님의 백성 북이스라엘 남유다, 예레미야, 이사야 다음에 예레미야 천오십일 페이지에 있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 들이니라. 아멘. 그래서 결론은 뭐냐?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예. 그래서 우리가 오직 예수를 믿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생수, 우리의 영혼이 소생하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할렐루야. 그러면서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게 됩니다. 오늘도 예수님 그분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